서당계 삼 년의 풍월을 읊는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. 네, 여기서 지금 보일러실에서 바람이 너무 막 세차게 불어오기 때문에 이 안에가 엄청 춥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, 어, 서당계 삼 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. 작업한 것은 여기 이렇게 발을 격자무늬로 대고 양쪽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어, 순서는 맨 밑에다가 막대기를 댑니다. 가로, 또 위에다가 막대기를 댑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오른쪽부터 세로로 한 이백삼십 센티미터 길이로 막대기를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자른 후에 오른쪽부터 수평을 맞춰서 고정시켰습니다. 그런데 힘이 모자라고 이게 작업할 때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, 어, 매 작업마다 일단 타이끈으로 먼저 고정을 해놓고 나서 못을 박았습니다. 저 위에도 타이끈으로 고정해 놓고 다 타이끈으로 이렇게 가로, 가운, 가로, 위에 가로, 아래 가로를 일단 정확하게 수평을 맞추고 고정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세로 바를, 어, 타이끈을 이용해 가면서 수직을 맞춥니다. 그런 다음에 선라이트, 이걸 페트라이트 정식 명칭인가 본데 이 페트라이트로 이렇게 해서 작업을 했습니다. 필요한 자료는, 그리고 이제 오른쪽을 하고 좀 지쳤는데 왼쪽도 마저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아무리 세찬 바람이 들어와도 이 공간 안에서 바람이 좀 머물렀다가 있기 때문에 조금, 어, 추운 냉기가 좀 덜할 것입니다. 서당계 삼 년의 풍월을 읊는 과정이었습니다. 그래서 차츰 겨울마다 이렇게 비닐을 치고 그랬는데 이쪽은 아직 작업을 안 해서 비닐을 쳤습니다. 이 비닐이, 비닐이 아무래도 좀 위험하겠죠. 언젠가는 이 비닐을 그 고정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쪽은 비닐인데 이쪽은 나중에 하고 일단 이쪽 구역부터 이렇게 작업이 끝났습니다. 어우, 깔끔하네. 그러면 이제 찬바람이 불어도 저 위에서 약간 완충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우, 감탄이네. 그리고 이제 요런 데 다른 곳은 오일 스테인을 좀 발라주기로 하고, 오늘은 이 정도면 작업이 충분히 한 아침 먹고 나와서 이렇게 한 열 시 반까지 작업이 끝났습니다. 감탄.